안녕하세요. 로또 고정수 조합원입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자동이랑 1,000원 자동을 올려드렸잖아요. 1,000원 자동에서 10장 중에 5등이 당첨됐습니다. 이번에는 월요일날에 이분 사장님한테 첫 자동을 해달라고 했는데 5, 6번이 첫 자동이 아니고 5, 6번입니다. 누가 먼저 구매를 하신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. 우선 5번이랑 6번 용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본인 수는 꼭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5번이고요. 6번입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연번을 체크해서 올려드렸잖아요. 연번은 안 나오고 구간수는 정확히 나왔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